할렐루야. 2021년 8월 9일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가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에훗이 죽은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자행했다라고 오늘 사사기 4장 1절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그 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없어지니 또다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을 보시고 그들을 다시금 하솔 왕 야빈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니 하솔 왕 야빈에게는 900대의 철병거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야빈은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서 군림하면서 그들을 20년 동안이나 압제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그의 철권 통치 앞에 참 힘겹고 어려웠던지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사사기의 말씀을 읽고 또 읽을 때마다, 또한 사사들이 나오고 또 나올 때마다 이 사사기의 내용이 그냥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이야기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삶이 괜찮을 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삶이 조금 어려워지고 힘겨워지면은 다시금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찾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어김없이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의 손길을 뻗어주시고 또한 도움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에훗이 죽고 20년 동안 하솔왕 야빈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사사 한 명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유일한 여성 사사였던 드보라였습니다. 그녀도 다른 남성 사사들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판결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사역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특별히 그녀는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 구원 사역의 선봉에 서게 하는데요. 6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아멘.
드보라가 직접 전쟁을 하지 않고 드보라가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과 함께 다볼산으로 올라가서 하솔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전쟁을 하게 합니다. 10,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붙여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통해 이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미리 승리의 메시지, 승리의 언약까지도 허락해 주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7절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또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성 사사였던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에게 이미 승리의 메시지를 허락하셨습니다. 이미 올라가기만 하면은 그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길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바락에게는 10,000명의 군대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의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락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 것이 맞을까요? 당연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볼산으로 올라가 전쟁을 수행하는 것이 마땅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에 바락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8절의 말씀인데요. 그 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아멘. 10,000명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 라고 하는 약속의 메시지도 있었는데 바락은 예, 알겠습니다 라고 순종하지 못하고 다시금 조건을 붙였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락은 드보라의 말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드보라의 말을 신뢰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드보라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드보라의 말을 믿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붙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조건을 붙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10,000명이나 되는 납달리 스불론 자손을 붙여주시고 이미 승리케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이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감사히 여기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주시고자 하는 영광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로 넘기실 수도 있습니다.
조건을 달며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한 바락에게 드보라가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9절의 말씀을 유독 유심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잘 새겨야 할 것입니다. 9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아멘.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바락에게 하는 이야기죠. 그러나 내가 바락 너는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 나 드보라의 손에 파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바락이 순종하여 즉각적으로 전쟁에 나아갔더라면 그 전쟁의 승리를 통해 바락 그가 영광을 받았을 것입니다. 박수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못하고 조건을 달자 그 영광이 바락에게서 여성사사 드보라에게로 넘어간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일들, 사명들, 그리고 기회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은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회피하고 떠넘기고 핑계대며 조건을 제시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에게 주고 싶어하는 그 영광을 주지 못하시고 도리어 순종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에게 그 영광을 넘겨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촛대가 옮겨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에서 또 만나게 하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있게 또 생명력 있게 기쁨으로 걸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오늘을 살아갈 호흡을 주시고 또 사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바락처럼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조건을 달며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주신 자리에서 해야 할 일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